경상북도가 기후위기를 대응하기 위해 동해안 그린 경제 생태계를 구축합니다. E·A·S·T 플랜은 E 그린에너지, A 신해양 개척, S 스마트 수산, T, T 해양 레저관광 네 개 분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사업비 십일조 삼천사백억 원을 투입합니다. 먼저 포항에는 수소연료전지, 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한 수소연료전지 발전 클러스터를 조성합니다. 이를 위해 올해 이월부터 시행된 수소경제 육성 및 수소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수소부품기업 집적을 위한 수소특화단지 지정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경주에는 혁신원자력 연구단지를 만들어 초소형, 에스엠알 등 미래 원자력 기술 연구개발 선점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영덕에는 에너지산업 융복합단지를 구축해 지자체의 주도로 대규모의 풍력발전과 후방산업을 육성하며 울진에는 수소에너지 실증 생산단지를 조성해 미래 원자력을 활용한 차세대 에너지 개발에 나섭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백만 관광객 시대에 대비해 생태연구, 생태관광 기반 구축에 주력하고 울릉도 해안도로를 정비합니다. 지금까지 세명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